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방주를 지은 기간에 대하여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6장 14절 봉독하겠습니다. 창세기 6장 14절 말씀. 너는 잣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짓되 그 안에 간들을 막고 역청으로 그 안팎에 칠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방주를 지은 기간에 대한 일반적인 견해는 120년이라는 견해죠. 저희들 어렸을 때도 주일학교에서 성경 퀴즈를 보잖아요. 그러면 방주 지은 기간이 몇 년이냐? 그러면 120년이라고 답이 나와 있습니다. 이게 잘못된 것인데 왜 그렇게 주장하게 되었을까요? 창세기 6장 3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의 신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체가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이 120년이라는 창세기 6장 3절의 표현 때문에 사람들은 방주를 지은 기간이 120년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실은 이 120년은 다른 의미의 기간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차근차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족보 189페이지에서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창세기 6장 3절에서 120년이라고 한 것은 당시 사람들이 육체가 된 타락상을 경고하시면서 타락한 세상을 쓸어버리겠다고 심판의 경고를 하신 시점을 가리킨다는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120년 후에 세상이 멸망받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에 방주 계시를 곧바로 주신 것은 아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심판의 경고를 하신 시점이 있잖아요. 이때부터 120년이 지나서 하나님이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셨다는 거죠. 그런데 이 경고가 있을 때부터 바로 방주를 지은 것이 아니라 이때부터 바로 방주를 지은 것이 아니라는 거죠. 방주는 그 뒤로 어느 시점부터 방주를 짓기 시작을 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뭐 120년이면 뭐 어떠고 100년이면 어떠고 뭐 7, 80년이면 어떠냐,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맘대로 더해도 안 되고 빼도 안 된다고 경고하셨죠. 자, 계시록 22장 18절 19절 말씀 보세요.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고, 19절 만일 누구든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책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 만약 예수님의 생애가 33년인데 누군가가 35년이다 또는 50년이다 이렇게 주장한다면 그건 크게 잘못된 것이죠. 그래서 방주를 지은 기간에 대한 성경적인 견해를 살펴보면 한 7, 80년 정도가 됩니다. 자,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노아가 셈과 함과 야벳을 낳은 후에 방주를 지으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이죠. 자, 창세기 6장 10절 말씀 보세요. 그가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자, 그 뒤로 14절에 너는 잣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지어라 이렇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더군다나 세 아들이 결혼한 후에 방주에 들어가라고 명령하신 거죠. 그래서 방주를 지으라고 명령하실 때, 야, 앞으로 완성되면 네 자부들도 들어가게끔 하라고 명령하셨잖아요. 자, 창세기 6장 18절 말씀 보세요. 너는 내 아들들과 내 아내와 내 자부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때 자부들이 존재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부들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셈이 태어난 때는 노아 나이 502세라고 우리가 배웠죠. 왜냐하면 창세기 11장 10절에서 셈이 100살일 때가 홍수 2년인데 홍수 2년은 노아 602세죠. 이때 셈이 100살이었다. 이것은 노아 502세에 셈이 태어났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7장 6절에 홍수가 땅에 있을 때는 노아가 600세였죠. 자, 이제 한번 가정에서 우리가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노아 502세에 셈이 출생했죠. 그럼 2년 있다가 노아 504세에 함이 출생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또 2년 있다 노아 506세에 야벳이 출생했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최소한 15세 이상 돼야 결혼할 수 있으니까 야베스가 야벳이 15세가 됐을 때 결혼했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그러면 506세 야벳이 출생한 때로부터 15년 더하면 노아 521세죠. 그런데 홍수는 노아 600세 있었거든요. 그러므로 이 방주 짓는 기간은 야벳 15세로부터 계산한다 할지라도 600에서 노아 600세에서 여기 521세를 빼면 79년 정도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셈이 출생하고 2년 만에 함이 출생했다, 3년 만에 또 2년 만에 야벳 출생했다 이렇게 가정을 했지만, 만약에 3년마다 출생했다, 또 3년마다 출생했다 이렇게 계산한다면 이 방주 짓는 기간은 더욱더 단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한 7, 80년이 될 거라고 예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올바른 성경 해석의 길은 성경에서 말씀하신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모든 사람이 방주 제조 기간이 120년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이 120년이 아니다, 한 7, 80년 된다라고 설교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박아브라함 목사님이 이단이란 소리를 듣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 우리가 살펴본 대로 절대로 방주 제조 기간은 120년이 되지 않고 오히려 7, 80년이 맞지 않습니까? 왜? 성경이 그렇게 증거하고 있기 때문이죠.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됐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정확하고 오류가 없는 무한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러므로 오늘 또 인간의 지식이나 기존에 내려오는 전통이나 신학 사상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 말씀만 쫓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오늘 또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사람을 통해서 배운 지식과 전통과 관습을 따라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그런 것보다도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 말씀만을 최고로 높이고 최고로 존중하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사람의 말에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